자, 오늘 정읍 입암면에 지금 메도우락 1100주를 지금 납품하러 현장에 왔습니다. 이분도 지금 서울서 고향으로 귀농을 해서 지금 이 블루베리 농사를 지금 짓기 위해서 지금 이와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은 블루베리에 대해서 전혀 이제 모르는 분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로 컨설팅을 해줬습니다. 재료 구입부터 필름, 재료 구입부터 peat moss, perlite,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스틱, 미니 드립이라는 인라인 드립이라는 스틱, 이 모든 일체를 전부 다 제가 구입할 수 있도록 제공했습니다. 자, 이 식재 간격은 여기는 1m입니다. 1m. 줄 간격 1m에 넓이는 1m 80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 보시는 곳은 약 1000여 평 정도 되는데, 1000여 평 되는데 이쪽에 1100주 정도 지금 식재를 하기 위해서 필름 재배를 지금 이렇게 모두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직경 60, 직경 60입니다. 높이는 30에 2m 꺼내 가지고 지금 했습니다. 주 재료는 100% peat moss와 펄라이트 10%를 넣습니다. 이제 물 빠짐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이제 필름 재배가 이런 화분 재배보다는 오히려 굉장히 경제적으로 이득이 많습니다. 일단 가성비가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환경에서 자라면은 나무들이 일괄적으로 굉장히 잘 큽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듯이 이 컨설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아무 데서나 이제 묘목을 사고 어떻게 해야 할지, 재료는 어디서 구입하고 이런 것이 막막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컨설팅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비료 관리라든가 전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분이 직접 혼자 할 수 있을 때까지 컨설팅을 계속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좋은 품종, 이제 경쟁력 있는 품종을 재배를 해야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블루베리가 많이 식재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품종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직거래, 특히 이제 노지는 이제 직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직거래를 않고 공판장 겨냥하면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품종, 특히 이제 메도우락 같이 저장성이 좋고 조생종이고 또 풍미가 아주 좋기 때문에 직거래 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 현재 노지에서 나오는 품종에서 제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도우락을 한번 식재하신 분들이 추가로 구입하는 것이 그만큼 좋기 때문에 추가로 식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블루베리의 불자도 모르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전부 깨끗하게 아주 깨끗하게 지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족들이 이렇게 서울에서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다 이렇게 지금 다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준비를 이제 마치고 내일 이제 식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특히 이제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뿌리가 민감하기 때문에 항상 특히 멘토 같은 분을 잘 만나서 해야 실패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한 묘목도 보통 육치 2년생 육치 포트가 활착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전에 저도 이제 5치짜리 포트를 썼는데 지금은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농사를 많이 짓기 때문에 5치짜리는 쓰지 않고 6인치 포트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식재를 하기 위해서 전부 30cm에서 35cm에서 전부 일괄적으로 다 잘랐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뿌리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좋은 묘목을 선택을 또 하셔야 초기 활착을 빨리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루베리를 재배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미리 준비를 잘 하셔서 품종 선택, 특히 이제 품노지는 이제 기후 온난화로 인해서 언제 비가 올지 모릅니다. 작년하고 재작년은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아서 이제 노지에서 이제 수확하는데 큰 무리는 없었지만 앞으로 기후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수확 시즌에 본격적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은 특히 블루베리는 생과로 판매하기 때문에 소득을 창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증된 품종, 또한 고객들이 좋아하는 열매, 그걸 정확히 알고 접근을 해야 이제 실패를 줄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 유튜브 보고 광고성 있는 그런 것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직접 농가에 방문하셔서 그 품종을 정확히 어떤 품종 노지에 심었을 때 어떤 품종을 심었을 때 돈을 벌 수 있는가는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품종 때문에 이제 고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메도우락, 제가 메도우락을 전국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홍보를 많이 해서 지금 제주도에서부터 지금 경상도 이쪽에는 많이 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고객들이 좋아하는 이 품종을 많이 심어서 고객들도 이 블루베리를 드시고 만족하고 또한 농가들도 수익을 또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지금 1000평에서 지금 1100주 정도 지금 심기 위해서 이와 같이 모두 지금 필름 제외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초보자분들은 블루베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특히 품종 특성에 대해서, 특히 메도우락이나 인디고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